안녕하세요. 정승룡 집사입니다. 먼저 이렇게 성도님들 앞에서 성경 통독 간증할 수 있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가정을 먼저 소개하자면 저희 아내 차신혜 집사와 5살 아들 이든이, 2살 딸 다니가 있습니다. 두 아이의 아빠이자 가장이 되면서 또한 교회 집사로서 평생 성경 일독을 하지 못했던 사실이 마음 한켠 짐으로 남아 있었는데 성경 통독을 모집한다는 소식에 일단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23년 10월 성경 통독반에 지원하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생애 최초로 24년 9월 추석 연휴쯤에 성경 1독을 13명의 일기 통독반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었고 나도 1독을 끝냈구나 하는 기쁨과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일기 통독반 분들과 그대로 2독을 진행 중인데 한 번의 성공 경험이 있으니 2독도 쉽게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간증이라고 하기에는 거창하지만 성경 통독을 하기 전후에 저와 제 가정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변화는 저희 가정에 성경 읽는 습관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성경 통독반 하기 전에도 가정에서 나름대로 성경을 꾸준히 읽고자 가정 예배를 드려보기도 하고 성경 읽기를 한동안 읽기도 했지만 이러한 저러한 연유로 번번이 중단되고 흐지부지 끝났었습니다. 하지만 23년 10월 성경 통독이 시작되고 1년이 지난 지금 저희 가정에서는 제가 성경 통독을 하는 시간 20분, 아내가 성경 통독을 하는 20분, 이렇게 적어도 40분은 집안에서 성경을 읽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1년 넘게 목소리를 내어 성경 읽기가 계속되다 보니 아이들도 성경 읽기에 익숙해지고 또 성경 읽는 시간에는 아이들이 놀아달라거나 방해하지 않고 또 5살 이든이도 지금 매일 성경 읽기를 짧지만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광교회 공동체의 소중함과 지체 간의 친밀감이 늘어났습니다. 저희 가정은 울산에서 교회를 섬기다 22년 회사 발령으로 미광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만 3년이 되어가는데 성경 통독반을 시작한 기점부터 특히 24년 올해에는 미광교회를 사랑하는 마음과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성경 통독반도 그 이유 중 한 가지입니다. 성경 통독방 카톡방에서는 본인이 통독한 녹음 파일과 금일 읽은 부분을 표시한 읽기표, 그리고 감명이나 인상 깊었던 구절이나 느낀 점을 개개인별로 올리는데, 매일 카톡방에서는 장로님, 권사님들, 집사님들의 카톡방에 이름이 뜨는 것만으로도 내적 친밀감이 더해지고 동일한 성경의 분량을 똑같이 읽는 것만으로도 함께한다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사실에 공동체와 미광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게 되었습니다. 이독을 하면서는 새 번역 성경이나 우리말 성경, 현대어 성경 등 구어체로 쉽게 번역된 성경으로 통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어체로 된 성경을 내 목소리로 읽다 보니 그 음성이 내 귀에 들리면서 더 잘 성경이 이해가 됩니다. 저번 주에는 로마서 부분을 읽었는데 로마서는 특히 여러 번 읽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이해가 잘 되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경 통독을 하면서 저희 가정과 제가 변화한 것처럼 성도 여러분도 성경 통독을 함께 하시면서 개인뿐 아니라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와 또한 좋은 변화와 성장의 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상 간증자 정승룡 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